한문 강사 이옥진입니다. 오늘의 사자성어는 긍, 이, 불, 쟁, 긍, 이, 부, 쟁. 이게 아니불, 아니부로 되죠. 부쟁. 이거는 자랑할 긍, 말, 이, 을, 이, 아니불, 다, 툴, 쟁이 되겠습니다. 여기 자랑할 긍, 말이을 이, 아니, 부, 다툴, 쟁. 자랑하나, 그죠? 자랑하나. 긍지를 가지나 다투지는 아니한다. 이런 뜻. 긍지, 긍지를 갖되 다투지는 않는다. 긍지를 갖되 다투지는 않는다. 우리 자긍심을 지니지만, 네, 여기 자긍심을 지니지만 다투지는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네. 자랑할 긍, 말이을 이, 아니 부, 다툴 쟁. 그래서 긍지, 자랑할 긍, 긍지는 갖되, 긍지는 가지나 다투지는 아니한다. 긍지를 갖되 다투지는 않는다. 네. 다투는 거는 똑같을 때 다툰다고 그러죠. 네. 싸우지는 않는다. 다투지는 않는다. 누가 잘났다, 잘못했다, 다투지는 않는다. 긍지. 한 수 위인 사람이 양보를 하게 되죠. 네, 차근차근 조리 있게 말하면 그게 곧 이기는 것이 됩니다.
우리 자존심, 자긍심, 네. 자기의 능력을 있다고, 네, 자신하는 자신감, 자존심, 그죠? 자신의 능력이 있다는 자신감, 네, 자존심은 있어야 돼요. 그죠? 정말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남을 상처 주는 자존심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자긍심, 자긍심, 네, 남에게 굽히지 않고 스스로 품위를 지키는 자긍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네, 부, 자, 부, 다시 할까요? 네, 부, 자, 응, 고, 장, 네, 부, 부, 자, 긍, 고, 장이 되겠습니다. 아니부, 스스로 자, 자랑할 긍, 연고고, 네, 긴장, 여기는 높을 장으로 쓰였습니다. 높을 장, 네, 나아진다는 그런 말입니다. 어른장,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여기서는, 네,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 고로 높아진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스스로, 네, 자랑하지 아니한다. 이러면 스스로 낮추는 걸 얘기하죠. 낮추는 거로 높아진다. 낮추는 것이 높아진다 그러죠. 스스로 높아지려면 낮아지는데, 네, 스스로 낮추는, 스스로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 물론 좀 시간은 가겠지만, 네, 스스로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가 되겠습니다. 네.
스스로 자랑하지 아니하는 고로 높아진다. 높아질 수 있다. 부 아니부 스스로 자 자랑할 긍 연고고 높을 장. 네. 아니부 스스로 자 자랑할 긍 연고고 높을 장 있습니다. 부자 긍 고장이 되겠습니다. 네. 스스로 낮추는 자는 높아질 수 있다니까 네, 나를 낮추는 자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네. 무조건 낮출 수는 없죠. 네. 긴 사람, 난 사람, 된 사람이 돼야 스스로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절로 높아지는 사람이 됩니다. 이번에는 장이지기. 장, 이, 지, 기가 되겠습니다. 장, 장, 이, 지, 기. 이거는 엄할장이 되죠. 엄할장, 이거는 써이, 이거는 가질지, 이자는 몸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엄할, 장, 써, 이, 가질, 지, 몸, 기. 그래서 네, 엄할장, 장엄하게 자기를 지키는 것, 자기를 가지는 것. 엄함으로써 자기를 가진다. 그대로 풀이하면 이렇게 되고, 엄함으로써 자신을 가진다. 이것은 장엄하게 자기를 지키는 길이 되겠습니다. 장엄하게 자기를 지키는 것. 자기를 보는 잣대는 엄하게, 네, 남을 보는 잣대는 네, 유연하게 이렇게 하라고 하죠. 네, 그래서 남을 이기고 해치는 마음이 없으므로 다투지 않는다. 네, 남을 이기고 해치는 마음이 없으면 다투지 않죠. 네, 남을 이기고 남을 해치려고 하니까 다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 남을 이기고 해치려는 마음이 없으면은 다투지 않는다. 장엄하게 자기를 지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어말, 장, 써, 이, 가질지, 몸, 기. 음만 읽어봅시다. 장, 이, 지, 기. 네. 장엄하게 자기를 지키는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어말, 장, 써, 이, 가질지, 몸, 기. 장이, 지, 기. 네, 장엄하게 자기를 지키는 장이, 지기를 네, 실천하도록 합시다. 네. 이번에는 군이, 부당이 되겠습니다. 군, 군, 이, 부, 당, 군, 이, 부, 당. 네. 군이부당, 무리군. 이거는 네, 말, 이, 을, 이, 아, 니, 부, 무리, 당 되겠습니다. 네. 무리, 군, 말이을, 이, 아니, 부, 무리, 당. 네. 이 뜻은요, 여럿이 함께 해도 패당을 짓지 않는다. 이제 여럿이 함께 하다 보면 힘이 생기죠. 네, 그럼 이제 무리를 지어 이렇게 당파 싸움을 하고 패당을 짓게 되는데요. 네, 여기에서는 네, 군, 이, 부, 당입니다. 부, 아니 부, 네, 패당을 짓지 않는다. 네, 당파 싸움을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네, 무리를 져서 좋은 일만 하고, 네, 나쁜 일은 하지 않는다가 됐습니다. 여럿이 함께, 여럿이 함께 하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죠. 여럿이, 네, 함께 해도, 네, 해당, 나쁜 짓을 하지 않는다.
짓지 않는다. 네. 여럿이 함께도 폐단을 짓지 않는다. 폐단을 짓지 않는다. 여럿이 함께 할 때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네, 조금만 생각을 하면, 네, 나쁜 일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럿이 함께 하는 게 참 중요하죠. 네, 힘, 네, 힘을 모은다는 것. 그래서 좋은 일을 하고 나쁜 일은 하지 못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이제 긍지를 가지고 이렇게 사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하려면, 네, 그 본보기를 보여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네, 여러 사람이 모여도 자기만 옳다고, 네, 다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네. 여러 사람이 다 소중합니다. 개개인의 능력을 다 모아서 큰 일을 함께 하면 그것 또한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해서 또 나눔 실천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자긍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자긍심. 네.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화, 이, 부, 동, 화, 이, 부, 동이 되겠습니다. 화, 알하, 말리, 을리, 아니, 부. 이거는 같을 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활화, 마리을리, 아니, 부, 같을 동, 화이, 부, 동. 네. 화합하지만, 네, 동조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화합하나 동조하지 않는다. 네, 이거는 조화롭게 사람들과 화합하지만 무턱대고 동화되지는 않는다. 동조하지는 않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조화롭게, 조화롭게, 화합하지만, 화합하지만, 네. 더 되고, 네. 동화, 네. 동조, 동화, 되지는 않는다. 동조하지는 않는다. 네. 화합 하나, 동조하지는 않는다. 동화하지는 않는다. 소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화합하는데 잘못된 길로 됐는데 이렇게 무조건 동조하고 동화하는 부분들이 있을 때가 많아요. 이때는 과감히, 네, 과감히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자긍심도 있고 남도 인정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대의 좋은 점은 칭찬해주고, 네, 받아들이되 잘못을 무조건 덮어줘서는 안 됩니다. 네, 자, 덮어줄 수 있는 한에서는 덮어주지만 무조건적인, 네, 잘못을 덮어줌으로써 더 큰 일이 일어날 경우들도 있죠. 네, 그래서 자기가 잘못했을 때는 무조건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네. 잘못을 인정 안 함으로써 작은 잘못이 커다란 불씨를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화, 이, 부, 동. 네. 화합하지만 무조건 동조하지는 않는다. 네. 이상으로 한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